안녕하세요. 6월 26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어느덧 6월도 저물어 갑니다. 곧 뜨거운 여름이 찾아오겠죠. 우리의 몸과 마음에 시원한 단비처럼 촉촉하고 평온한 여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가슴 뛰는 오늘, 어제보다 더 열정적인 하루 되시고요. 지금 이 순간을 기다려준 오늘이 행운과 좋은 기회로 가득 채워지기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파이팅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김종원 작가입니다. 말에도 길이 있다. 비난하고 트집만 잡으려고 하면 세상 모든 것에 단점만 보인다. 세상은 보는 자의 것이다. 하지만 스스로 세운 말에 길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좋은 것이어도 자기 것으로 만들지 못한다. 세상에 길이 있는 것처럼 말에도 나름의 길이 있다. 제대로 된 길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은 평생을 방황하며 살고, 제대로 된 길을 찾는 사람은 모든 걸음에 축복이 함께한다. 박수를 받고 걷는 사람과 비난과 야유를 받으며 걷는 사람, 누가 더 강한 자존감을 갖고 맡은 일을 제대로 처리할 수 있을까? 그게 바로 나만의 말의 길을 찾아야 할 이유다. 한 가지만 더 강조하고 싶은 게 있다면, 암기만 하는 사람은 지식이 쌓일 수 있겠지만 자기만의 공식을 만들지는 못하는 것이다. 이해한 사람만이 공식도 만들 수 있다. 예쁜 말과 다정한 말도 마찬가지다.
글 구성 윤오백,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세븐틴이 부릅니다. 아주.
오늘은 번쩍번쩍 눈이 떠지는가. 데이트 날이라 그런지 어제 꿈도 조금 꿨지.
새 신발을 신고 현관문을 열고 나가면
오늘 날씨 너를 많이 닮아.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 보일 듯 말 듯한 네만 보인다면
온몸이 간질간질 두근두근.
이 기분은 뭐야 어떡해.
아주
nice, 아주 nice. 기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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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주 nice.
뭐 하나 물어볼게. 꿈에서도 너가 둥둥 떠다닐 것 같아? 맞아. 멋진 남자 되고파 피트니스 끄는 것 같아. 맞아. 연애가 처음이라 내가 긴장할 것 같아. 너가 나의 모든 의문점에 대한 정답인 것 같아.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그리 예뻐? 신호등만 건너면 맛있는 가게 있어.
오늘 날씨 너를 많이 닮아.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 보일 듯 말 듯한 네만 보인다면
온몸이 간질간질 두근두근.
이 기분은 뭐야 어떡해. 뭐야 어떡해.
아주
nice, 아주 nice. 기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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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주 nice. 어떤 사람은 말하죠. 연애는 연애뿐이라고 그걸로 끝이라고.
그렇다면 시작점이 끝이 될 수 있게 너로 시작해 나로 끝낼 수 있게 맞잡은 두 손의 원처럼
우리 끝이 없네.
지금 상황 forever 우리 둘이 forever. 첫사랑은 안 이루어진단 말은 믿지 않기로 해요.
익숙한 서가 잊지 않았으면 해 서로가
우리라는 말이 지켜질 수 있지.
진지한데 뜬금없지만 뜬금없지만 오늘 난 말야.
아주
nice, 아주 nice. 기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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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주 nice.
오늘 하루도 아주 즐거웠어요. 다음 데이트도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 집 데려다주는 길이 너무도 짧아요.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